십이월 십삼일 수요일 황장수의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취임 삼 주년인가에 뉴스테이 이름도 좋잖아요 하면서 홍보하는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정부가 가전 특혜를 다 제공해 주는데도 건설사에 감히 서민들이 살 수도 없을 만큼의 비싼 아파트를 대통령이 뉴스테이 살아라고 홍보하는 듯이 비춰져서 저분이 지금 제정신인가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뉴스 브리핑에서 강하게 비판을 했죠. 그런데 이 뉴스테이 관련해서 이 최순실의 청탁을 받아 국토부가 이 뉴스테이 사업지구 청탁에 관여하려 한 정황이 이렇게 드러났습니다. 자, 참 이 정치가요, 왜곡이 될 때 나타날 수 있는 이런 현상인데요. 더 이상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오늘의 기가 찬 일로 한번 꼽아봤습니다. 길거리에 폐지 줍는 분들이요, 사십 퍼센트가량이 팔십 대 이상이고 월 십만 원 이하의 돈을 번다고 합니다. 오전 여섯 시에 나와서 이분들은 근로기준법도 없고, 예, 법정 근로시간도 없습니다. 하루 종일 이렇게 폐지를 줍는데 그들 중에 삼십오 점 이 퍼센트가 저소득층이라고 합니다. 자, 뉴스테이와 폐지 줍는 노인분들 참 이 추위에 얼마나 고생을 할지 가슴이 아픕니다. 별별 특강은 특강에 자발적으로 내는 이 참가비를 모아서 연말에 추운 데서 고생하시는 분을 위해 소중하게 사용할 겁니다. 자, 오늘 첫 뉴스로 임종석 비서실장이 지금 왜 나갔느냐? 지금 오늘 이제 들어왔겠죠. 자, 이 부분하고 하나 또 중요한 게 있죠. 북한의 비밀리에 접촉을 했고 이 정권에서 북한을 잘 아는 인사를 넣었어. 그래서 그 인사가 북한을 만나니까 북한이 핵 실험 등을 중단하는 조건으로, 비핵화라는 조건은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동결하는 조건으로 대화를 하는데 팔십 조를 요구했다. 자, 지금부터 십칠 년 전에도 북한하고 이렇게 정상회담을 하고 결과론적으로는 노벨 평화상을 받게 도와주게 된 그런 조건으로 사억에서 오억 불을 갖다가 보냈는데, 지금 그때보다도 훨씬 더 친북적인 정권이 들어섰는데 현 정권에서 북한의 모종의 현 정권이 주도하는 남북 대화와 핵 해법, 그것도 북한의 유리한 방향으로의 해법입니다. 그걸 하는데 북한이 돈을 요구하고 현 정권이 돈을 안 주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까? 십칠 년 전에도 오억 불을 줬다면 지금은 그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돈이 요구될 것이고, 특히 그때는 없었던 핵과 아이씨비엠이 완성된 현 시점에서는 돈의 단가도 훨씬 높아졌을 것이다 라는 것은 당연하게 인식할 수 있죠. 자, 정부는 이 부분에 대해서 황당하고 비현실적이다라고만 이야기를 하는데요. 통일부가 황당하다, 아는 바 없다라고 이야기할 게 아니라 고발 고소하기를 좋아하고 적폐청산하기를 좋아하는 현 정권에서는 당연히 이런 황당한 보도로 현 정권의 친북성을 부각시키려 한 티비조선을 고소 고발을 해서 법적 대응을 하는 것이 맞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사실이 아닌데 이런 보도가 나오도록 방치를 할 현 정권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소한 정부의 비판에도 법적 대응을 하고 눈에 가시 같은 사람들은 전부 사법 처리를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하고 있는 현 정권이 현 정권의 정체성을 누구보다도 명확하게 보여주는 이런 보도들을 사실이 아니라면 정말로 법적 대응에 나서야 되는 거죠. 그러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시기까지도 장, 이번 시월 말이라고 나오고 정부 측 관계자가 북한 사정에 밝은 A씨에게 대북 접촉을 요청했고, A씨는 자전 방북으로 북한 고위층과 신뢰가 두터운 사람이고, 이 사람이 중국 선양으로 가서 북한 고위급을 만나서 핵미사일 개발 중단을 요구하면서, 중단은 뭔 개뿔, 이미 개발 다 됐는데 그냥 동결이라는 이야기겠죠.
남북한 대화 재개 의사를 타진했다. 이게 개요 아닙니까? 그런데 핵미사일 개발 중단이라는 표현을 쓴 걸 보면 저는 이것이 사실이라고 믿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 이게 만약에 사실이 아니라면 아이씨비엠과 이 핵의 폐기 등을 조건으로 요구하면서 남북 대화를 재개하자. 이러니까 북한이 돈을 그러면 얼마 내라 했다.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짜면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좀 있죠. 왜? 이 정권이 북한의 비핵화나 아이씨비엠 폐기를 요구할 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개발 중단을 요구했으니까 현 수준에서 스톱을 하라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현 정권이 북핵 아이씨비엠 해법이 뭡니까? 결국은 동결시키자라는 부분이니까 현 정권의 이 워딩이나 방향에 정확하게 일치하는 부분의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북한이 대화는 할 수 있다면서 팔십 조 규모의 현금 현물을 요구했다는데 이것이 천문학적이고 비현실적이다. 그래서 이 말이 황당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틀린 말이라고 봅니다. 왜 이 말이 천문학적인가 하는 부분에서 저는 의심을 합니다. 북한이 핵을 만든다고 십 조 이상 아이씨비엠을 만든다고 들어갔으면 당연히 한 여덟 배 정도 요구하는 것은 북한 수준에서는 무리한 이야기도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북한이 핵과 아이씨비엠을 만들어서 수십 배, 수백 배 장사를 하려고 하는데 북한이 여덟 배 불렀으면 상식적으로 불른 거지요. 북한이라는 체제의 행태를 놓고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현 정권에서 이걸 해주는데 한 방에 팔십 조 줍니까? 그럴 돈이 어디 있겠어요? 자, 개성공단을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금강산 관광을 갖다가 재개하고 다시 투자하고 또 나진선봉에도 공단을 만들고 또 개성공단의 크기를 문재인 대통령이 공약한 대로 열 배, 스무 배 더 늘려주고 그러면서 이런저런 이유로 앞으로 현 정권이 있는 동안에 그 중에 상당수를 실천하고 나머지는 다음 정권에서 또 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협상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 중에 적어도 몇 조는 현금으로 주고, 그렇다면 이것이 황당한 게 아니라 현 정권이 감당을 할 수 있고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조건이지요.
그런데 이 문제가 문제가 되는 부분은 왜 터졌느냐? 북한이 이런 요구를 했을 때 현 정권 내부에서 이 문제를 가지고 아마 중간에 끼워 넣었던 사람들이나 이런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뭔가 말이 좀 바뀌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액수의 제한이나 이런 부분에서 처음부터 비밀리에 하다 보니까 이 심부름을 시킨 사람한테 정확한 오다를 안 내렸을 가능성이 크고요. 이 심부름을 한 사람은 이 북한과의 여러 가지 심부름을 북한과 가까운 야당 인맥의 인사들과 계속 일을 해왔던 사람일 거고, 과거 디제이나 그리고 이 노무현 정권 때는 대북 비밀 통로로서 충분히 이용되어진, 즉 현 정권의 뿌리에서 봤을 때는 한 이십 년가량을 구십칠 년 대선 승리 직후부터 이런 일을 해온 사람일 거라고 보입니다. 북한에 드나든다라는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은 중국 국적의 조선족일 가능성이 있고요. 저도 이런 류의 사람 몇몇을 알고 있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시켜서 북한을 수시로 드나들면서 북한 고위층을 만나면서 이런저런 의사교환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임종석 실장이 실장이 되기 전에 북한의 이 저작권, 즉 북한 티비와 북한의 월북한 작가들, 북한 작가들의 저작권을 한국의 방송 출판사를 돌면서 받아줬던 그 위임장도 이런 케이스를 통해서 한국으로 넘어왔을 가능성이 크지요. 그렇지 않고 곧바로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 임종석 씨 사무실 팩스로 위임장이 오게 되면 이것도 국가보안법 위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북한이 특정인에게 너 우리를 북한 정권을 위해서 돈을 받아라고, 예? 위임장을 바로 넣어주는 부분은 이거는 신고 안 하면 북한 정권을 이롭게 하는 부분에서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해압을 하거나 이렇게 통신 교류를 하면 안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관여했을 건데 아마 정확하게 일의 책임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정해주지 않은 채 북한을 접촉해봐라 하고 접촉해서 팔십 조라니까 아마 지금 현 시점에 북핵 미사일 위기에서 이 말을 국민들 앞에 꺼냈다가는 난리가 날 거다라고 봤을 겁니다. 그러면 심부름을 시킨 A씨한테 현 정권이나 임종석 비서실장이나 이런 사람이 정확하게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지 않고 그런 일을 시켰을까요? 그건 바보지요. 분명히 뭘 해줄 거니까 그렇게 좀 해달라고 이렇게 조건이 있었을 겁니다. 그건 뭐냐? 팔백만 불을 우선 주겠다. 그리고 북한이 대화에 들어오면 개성공단을 재개하겠다. 뭐 이런 조건들을 쭉 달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이 한마디로 일축을 하면서 그 만배쯤 내라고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전달되니까 이 정권에서는 뭔가가 좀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졌겠죠. 그래서 그 일을 한 사람한테 별로 좋지 않은 뉘앙스로 좀 끝을 마무리 지었을 거라고 봅니다. 어쨌거나 좋지 않은 결과가 왔더라도 일을 시켰으면 거기에 상응하는 뭐 지불을 하든지 대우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발을 빼버리니까 이쪽은 화가 나서 그것 보수 언론, 조선, 티비 조선의 그 이야기를 하지 않았나, 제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일에 깊숙이 경력으로 보면 개입할 수 있는 당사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청와대의 최고 실세, 이 정권은 행정부가 아니라 청와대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 비서정치를 하고 있다. 그 비서의 수장이 임종석이다. 그러면 임종석은 북한과 긴밀히 비서실장이 되기 전까지도 이렇게 교류하는 사이다. 그러면 북한과의 비밀 접촉의 통로 역할을 누가 뚫으라고 지휘를 하고 있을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합리적 의심과 추정을 하자면 임종석이 그 제일 위에 지휘라인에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임종석 비서실장에 이번에 이 유에이이 레바논 특사가 그 시점이나 특히 또 대통령이 방중을 앞두고 있는 전날 오후에 들어왔습니다. 나흘간이나 중동에 별 현안도 없는데 공연히 갔다가요. 그래서 지금 의심이 집중적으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비서실장이 특사로 가는 것도 이례적인데, 자, 대통령이 중국을 가는데 중국하고 일정이 잘 잡히지 않아가지고 문 대통령이 지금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인데 그걸 다 챙기고 지휘를 해야 될 비서실장이 지금 중동을 갔습니다. 느닷없이. 한국의 비서실장은 사실상 총리보다도 더 권한이 센 이인자입니다. 총리가 이인자 같지만 그는 법적인 이인자고, 비서실장은 허구한 날 대통령과 대면하면서 대통령 마음을 읽고 그 결과를 행정부나 이런 쪽에 사전에 통제하고 조정하는 역할을 비서실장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외국을 나간다면 그것도 지금 이 정권 들어서 미국 트럼프 만나러 가거나 한국에 와서 만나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이 정권의 핵심적 지금 외교 안보 현안이 방중입니다. 베이징에 직접 간다. 과거에 지이십나 뭐 에이펙에서 잠깐 시진핑과 두 차례 만났던 거하고 문 대통령이 직접 중국을 가서 시진핑과 회담을 하면서 그 회담의 주제가 공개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은 북한하고의 지금 비핵화 이런 부분을 가는 과정에서 한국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그러면서 북한이 제발 믿고 한국의 어떤 안내를 통해서 협상으로 좀 나와달라. 우리는 그렇다면 북한도 원하고 중국도 원하고 있는 쌍중단, 쌍궤, 중국의 아이디어에 다 동조해 줄 수 있고, 그런 의미에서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훈련을 중단하려고 이월 말 삼월 초에 있는 그걸 미국과 지금 긴밀히 협의하고 압력을 넣고 있다. 자, 그리고 북한한테 여러 가지 선물을 주려고도 하고 있다. 시진핑 주석은 지금 이런 내 힘을 좀 실어줘야 우리가 더욱더 친중 친북하지, 그러지 않으면 입장이 곤란해진다. 그래서 내가 그 계기를 평창올림픽을 하려고 하니 미국이 오니 안 오니 저 난리를 쳤다. 그래서 시진핑 주석이 와서 평창올림픽을 빛내주고 제발 북한으로 하여금 평창올림픽에도 참가하고, 그리고 우리하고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중심이 되어서 핵동결을 갖다가 하는 선에서 지원들을 해주기 시작할 거니까 동결 차원에서 바로 평화협정을 맺는 쪽으로 좀 북한이 움직이도록 시진핑 주석이 도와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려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매우 중요한 겁니다. 중국의, 중국하고의 문제를 이야기하러 가는 게 아니라 북한하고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중국에 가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북한이 상대를 해주지 않으니까. 중국을 보고 북한을 끌어내 달라고 사정을 하고 업소를 하려니까 중국이 간이 배 밖에 나와서 씨씨티비가 농락을 하고 또 중국 총리가 점심도 안 먹는다 그러고 시진핑은 오는 날 아예 난징으로 가버리고 이래 푸대접을 하면서 삼불 플러스 일안에 대해서 네 입으로 확실히 이야기를 해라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제 문제, 중국의 경제 보복을 푸는 문제에 대해서 철도 없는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티비에 나와서 이번에 그걸 해야 된다, 그래서 사드 문제를 빼고 그런 쪽에 집중해야 된다는데, 이보세요. 그럴 만한 상황이나 되는 줄 아십니까? 지금 한중 관계의 이 수면하에 있는 부분을 이 한꺼풀 제껴서 바라보면 북한하고의 관계에서 중매서 주려고 두쟁이 중국한테 한국이 애걸복걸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임종석이 이걸 안 챙기고 일, 대통령 일정도 중국에서 지금 잘 잡히지도 않는데 레바논을 가요. 그 뭔 외교 현안이 있다고. 유에이를 가요. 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대들이 있다고. 자, 이거는 상식이 아니다라는 것은 백 퍼센트 중요한 거고요. 자, 임종석은 과거에 십칠 대 열린 우리당 의원 시절에 정부가 이라크에 이렇게 파병을 한다고 십이 일간 단식 농성을 했습니다. 그건 뭐야? 반미적 입장에서 단식 농성을 한 거지요. 한국이 왜 이라크에 미국 도와주러 가냐? 노무현 정권 때 그걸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라크 파병안이 통과가 되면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겠다 이렇게 말해놓고 결국 노무현이 미국하고의 관계에서 코너에 몰려서 이라크에 파병을 하지 않을 수 없게 되니까 결국은 임종석은 단식 농성을 끝냈습니다. 열린우리당이 찬성하는데 의원직 사퇴 안 하는 핑계로 비전투병이 갔으니까 우리가 잘 수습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끝냈어요. 그래서 이번에 임종석 특사 파견을 앞두고 여권 관계자는 임종석이 안희정과 함께 차기 주자로 평가받고 있는데 이번에 이 군부대 위문 특사활동을 간 거는 파병 반대 운동한 그 이력을 희석시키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임종석을 키워주기 위해서 국제무대 외교 경험을 쌓기 위해서 그랬다는 겁니다. 비서실장은 청와대를 지켜야 되니 해외 순방이 어려워서 해외를 한번 다녀오는 방법은 특사로 가는 거다. 그럼 특사로 가는 것도 때와 타이밍이 있는 거지. 아무 일도 없고 대통령도 한국에 있고 당분간 나갈 일도 없고 크게 잡힌 국가적 현안도 없고 회의도 없을 때 임종석이 잠깐 갔다 올 수는 있어요. 경력 관리 차원이나 경험 차원에서. 그런데 지금 중국을 가는데 오늘부터 그 전에 사이를 중국 가는 일이 지금 잘 안 풀리고 있지 않습니까? 중동에 간다라는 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 그래서 임종석이 내년에 총선 출마에 경력이나 경험용으로 나갔다라는 말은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라는 거죠. 결국은 지금 중국과의 회담에서 거론될 중요한 북과의 여러 가지 접촉이나 대화의 어떤 틀을 임종석 비서실장이 이번에 해외에 나가서 북한 측과 관련되는 누군가를 레바논 등지에서 만나서 이런 대화를 하지 않겠느냐라고 추정하는 것이 현재의 상황으로 봤을 때 지극히 유력한 추정 논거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청와대는 임종석이 나간 하루 뒤에 슬그머니 대변인 명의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대북 접촉을 하는 거 아니냐라는 보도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좀 당황을 했다라는 부분인데요. 물론 청와대는 지금 대북 접촉을 하려면 공개적으로 해야지 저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큰 일이 생기지 않겠느냐. 우리나라의 고위급 인사가 저렇게 지금 현 시점에서 북한의 관계자를 몰래 만나면 문제가 커질 수 있다 우려가 나오는데, 자, 그런데 청와대가 그렇다 하더라도 시인을 할 쪽도 아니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시월 말에 팔십 조 관련 접촉을 했다라는 부분을 보면, 그래서 북한에서 많은 돈을 요구해서 원활하게 이렇게 북한과의 비밀 접촉이 진행되지 않았다라는 걸 보면, 이제 한국에서 북한이 가장 믿는 고위급 인사가 직접 다른 언론들이나 한국의 여러 가지 정보망, 미국의 정보망이 추정을 할 수 없는 레바논에서 북한 측의 어떤 대리인과 만날 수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이야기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왜 레바논에서 그럴 수 있느냐 하는 것은요. 레바논은 지금 정부가 매우 혼란한 상태이고 레바논에 힘이 있는 세력은, 영향력이 있는 세력은 시리아입니다. 과거에 시리아가 레바논에 자기 군대를 주둔시키기도 했죠. 몇 년, 떠난 지 몇 년 안 됐습니다. 지금 레바논의 헤즈볼라는 이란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리아의 이번 내전에서는 푸틴의 러시아가 깊숙하게 개입을 해서 다 죽어가는 정부군을 살려주고 아이에스를 제거하고 이 반군들을 길을 꺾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시리아는 지금 북한과 아주 가까운 나라고, 이란도 북한과 아주 가까운 나라고, 레바논은 북한과 아주 가까운 시리아와 이란의 영향에 점점 들어가고 있으니까 사우디가 수니파의 총리를 밀어가지고 레바논에 시키고 있다가 이 총리조차도 헤즈볼라나 이란, 시리아에 좀 붙으려고 하니까 지금 사우디가 리야드로 레바논 총리를 소환해서 지금 총리가 공석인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바논에서 북한 측 인사를 접촉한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매우 쉬운 일입니다. 레바논은 북한과의 수교국이기도 하고요. 레바논과 인접한 시리아는 북한의 아지트입니다. 북한군이 직접 가서 시리아의 반군들하고 싸웠다라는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는 특수한 관계에 있는 국가입니다. 시리아는 지금 아직 한국하고는 수교를 하지 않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과거는 레바논은 시리아의 마당이다라고까지 이야기가 나왔고, 시리아는 역사적으로는 레바논을 인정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왜 레바논을 가느냐? 송영무 장관이 가서 한번 위문하고 왔으면 됐지. 왜 중동에 또 가서 하필이면 레바논에 가느냐? 이런 부분으로 보자면 결국은 임종석의 레바논행은 굉장히 의아스러울 수밖에 없다. 그때 터져나온 팔십 조는 사람을 넣어서 회담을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니까 이제 문 대통령의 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직접 간 거 아니냐. 그래서 중국에 가기 전에 만난 결과를 문 대통령 측에 전달해서 그걸 가지고 시진핑을 만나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급기야 출국한 거 아니냐. 출국하는 핑계로 군부대 위문과 뭐 현지 왕세자 대통령 면담을 이야기한 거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